아니, 이건 또 무슨 의자야?
자네는 항상 지각을 하는구만. 사장으로서 보기가 좋지 않아.
아니, 우리 같이 왔잖아. 심지어 내, 내가 운전했는데?
어디서 말대답을 하나?
하, 오늘 또 무슨 컨셉인데?
누가 또 멀쩡한 의자를 또 버려놨더라고.
어,
또 이게 사장님 의자 같이 생겼잖아 이게.
어.
그래갖고 사장님 연기를 해봤어. 또 누우면은 엄청 편하다고. 예. 이 쫙 뒤로 하면은 어!
아니, 이거 왜 이래?
뭐, 뭐, 뭐야?
아니, 의자가 왜 여기까지 제껴져?
이거 그, 그, 그래서 버려놨구나. 그래서 뭐 먹을 건데?
아, 오늘은 또 불닭볶음면 쿨타임이 돌았어.
아, 맞지, 맞지.
근데 불닭볶음면만 먹으면 또 재미가 없잖아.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또 소고기 부위별로 한번 준비해봤어.
와,
요거랑 한번 맛있게 먹어보자고.
좋지?
Let's go!
Let's go!
삼각살을 먼저 구워봐야 되겠지?
아, 맛있게 생겼는데?
야, 마블링 봐라. 이 삼각살은 소의 뒷다리 쪽에 붙어 있어.
어,
아주 구이용으로 적합한 녀석이지.
뒷다리가 맛있긴 해.
아, 맛있지, 맛있지. 이렇게 반대쪽에 살짝 검붉게 올라오잖아.
그치?
이러면 이제 딱 뒤집어 주는 거라고.
아,
다음은 갈비살 한번 구워봐야지.
맞지?
아, 소리 좋다. 자, 한번 뒤집어 보자고. 이야.
이야,
이번엔 척아이롤이라는 부위인데, 이 부위는 등심과 목심이 같이 있는 부분.
음, 아, 척하는 부위잖아.
가보자고. 이 부위가 정말 맛있거든.
어, 그래?
사람들이 잘 모르시는데 이게 정말 부드럽고 기가 막혀.
어,
이번엔 살치살. 살치살은 등심의 위쪽에 붙어 있어.
어,
스테이크로도 많이 쓰고 이것도 아주 맛있는 부위지.
오, 이야,
영롱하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등심을 구워봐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등심은 제대로 한번 해보자고. 버터 싹 넣어주고.
아, 이번엔 버터를 넣고.
이야, 크기 봐라.
이야,
소금 살짝 뿌려주고, 후춧가루도 뿌려주고,
뿌려주고, 뿌려주고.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이야.
이야, 기가 막히네. 버터를 이 위에 계속 끼얹어 줘야 돼.
어,
자, 등심을 한번 잘라보자고.
좋지.
이야, 이게 그 새우살이거든.
이야. 어,
기가 막힙니다. 원래 고기는 큼직하게 썰어줘야 돼.
너무 큰데?
<clears throat> 와, 소고기 양이, 와, 대단한데?
이야, 한 접시 가득 나왔네.
불닭볶음면 올려주고,
올려주고,
소고기 그냥 올려주고, 자, 마지막으로 김가루를 뿌려주면
올려주고, 뿌려주면
불닭볶음면의 소고기 완성!
완성!
이야, 이 비주얼이 장난이 아닌데?
너무 좋지?
빨리 한번 먹어보라고. 미스테리 시식단.
바로 먹습니다. 또 삼각살을 또 먹어줘야 되거든.
삼각살 좋지.
이것도 쌈으로 또 이렇게 딱 싸서 딱 먹을 수 있어요.
아,
이야. 와,
맛이 어때?
빨리 먹어, 빨리!
삼각살에 바로 한번 나도 싸먹어보겠어.
꼭 먹어봐야 돼, 이거는. 와,
자, 요런 느낌.
어때? 내가 먹어보라는 이유를 알겠지?
빨리 와서 드세요. 빨리 와서.
오세요, 빨리!
와,
구독하고 오세요, 빨리!
와, 기가 막히네.
그러니까 이게 맵지가 않아요, 이렇게 먹으면.
음. 와, 이 삼각살에 그 지방감이, 와, 불닭볶음면이랑 너무 잘 어울려.
음, 음, 그니까.
와. 자, 이번엔 살치.
아,
음. 와.
맵찔이로서 이 소고기랑 같이 먹으면 뭐라 해야 될까? 그냥 풋고추 먹는 그런 매운맛? 음.
음. 자, 이 와사비 살짝 찍어가지고.
와사비 찍어주고.
음.
음.
원래 불닭볶음면이 튀김류랑 잘 어울리는데, 야, 소고기 기름감이 많잖아.
그렇지, 그렇지. 음.
진짜 잘 어울리네.
음.
와,
그냥 신발을 튀겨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이건 튀김이 아닌데? 이건 구이라고.
음.
정신 차리라고.
한 번 더 쌈 싸주고.
와, 이 부위는 등심.
와. 등심.
난 등심.
음.
이게 갈비살.
갈비살. 음.
난 이제 고기의 생김새, 결을 보고 판단을 할 수 있지.
음. 음.
음.
역시 락락세 일 등 요리사.
기분이 묘하게 나쁜걸.
좋은 거야.
음.
와.
우리의 또 소울 food 불닭볶음면인데, 우리가 요새 너무 소홀했어.
그치? 음.
불닭볶음면한테.
이 정도 먹어주면 삼양에서 후원을 해줄 법한도 한데.
아주 물질적으로 물들었어 너. 뭐 그런 자세 자제하라고.
음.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또 최근에 웃긴 얘기가 생각났어.
웃긴 얘기?
어. 내 조카가 핵불닭을 먹는데.
어. 몇 살인데?
아홉 살.
아홉 살인데 핵불닭 볶음면을 먹는다고?
어. 어, 그 맛을 먹는데.
와, 씨, 세상.
그래가지고, 와, 진짜 잘 먹구나. 요즘 애들 좀 다르구나. 해가지고 밥을 먹었단 말이야.
어, 저녁밥을.
저녁밥을. 근데 진미채, 그 고추장 볶음 진미채 먹는데 바로 먹고 매워가지고 <laughs> 물 이백오십 밀리리터 원샷 하더라고.
어, 진미채. 어, 매워서 막 이랬겠네.
그치?
무슨 핵불닭 볶음, 그거 뭐 물에 이렇게 씻어주신 거 아니야?
그런 것 같아. 향!
야, 아무리 그래도 아홉 살이 핵불닭을 먹을 수가 있나.
그니까.
세상에 이런 일이 나와야지.
근데 너무 자신감 있게 말해가지고 잘 먹는 줄 알았어.
원래 그 나이 때는 나도 그랬고, 뭔가 안 해봤지만 어른들한테 지고 싶지 않아가지고 나 할 줄 안다, 잘한다.
음. 아, 음, 음.
나도 그런 적 있어.
열 살 땐가 매운 거를 못 먹었단 말이야 원래.
어, 어, 어.
아빠가 청양고추를 엄청 많이 먹었어.
어.
근데 어린애들은 이런 거 못 먹는다 한마디에 나 청양고추 먹을 수 있어! 이러면서 청양고추 먹고 삼십 분 동안 울었어. 정말 감동실합니다 이거. 엄마가 걱정돼서 밥 위에 갈비찜을 이만큼 올려줬어.
어.
거기 위에 진짜 요만큼 청양고추 올려줬는데 그거 먹고 삼십 분 울었어.
어. 맛있어서 온 거잖아.
아, 확실히 이 불닭볶음면은 뭐랑 먹어도 잘 어울린다.
그치. 그러니까 신발 튀겨도 맛있다니까.
얘는 아니 이건 튀김이 아니라고 왜 계속 튀김 얘기를 하라고.
아.
<laughs> 이거 뭐 이거 튀겼어 오늘?
그럼 신발을 구워?
아,
구워?
저랑 같이 락락세 하시고 싶으신 분은 어차피 제 계정이니까 이렇게 저한테 연락 한 통 주시면 됩니다.
내가 또 소고기로 햄버거를 만들어 먹어보도록 할게. 딱 삼각살에 채 올려주고, 그 다음에 갈비살 올리고, 그 위에 살치살.
그거 그냥 햄버거를 만드는 게 아니고 그냥 네가 소고기 많이 먹고 싶어서 만든 거 아니야?
걸렸나?
맛이 어때?
아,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이거.
음, 고기들의 맛이 다 달라가지고 맛있을 것 같긴 해.
음, 음.
나는 불닭볶음면에 불닭볶음면 올리고 그 위에 불닭볶음면, 불닭 햄버거.
불닭버거. 음.
어? 어? 아이! 아이! 아! 음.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
끝까지 맛있게 먹기.
내가 살치살.
등, 등심?
음.
음.
자, 요런 느낌. 음. 아! 오늘은 불닭볶음면과 소고기를 한번 먹어봤는데 맛이 어땠어?
이 맛은!
음.
매 이런 맛이었어.
그게 뭐야?
매우 맛있다. 그런 맛이지.
점점 저렴해지네.
<clears throat>
오늘 저녁에는 꼭 가족들끼리 소고기와 불닭볶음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다려! 앉아! 엎드려! 손! 잘했어.
또 뭐 한 짓인데?
역시. 이것도 로봇개 닮지 않았나? 이거 의자가 아니었어. 이거 로봇개거든.